네, 우리 이더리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오전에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여러분들께 질문도 많이 받았습니다. 자, 500만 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근거, 여기에 대한 이 매수 근거가 뭔지 여러분들께 늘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제가 며칠 전이었죠. 자, 이더리움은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다? 이때서부터 말씀드렸죠. 자, 내려왔을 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려왔을 때는 우리가 바겐세일 구간이다라고 생각하고 주워 담으면 된다라고 제가 실제로 12월 3일 날, 대략적으로 3일 전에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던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많은 분들께서 의구심도 많이 품으셨을 거고, 이 구간에서는 제가 올라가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봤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자, 결국에는 우리 이더리움이 올라온 상태죠. 제가 이 구간에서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재 우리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이제 수익으로 전환이 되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더리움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비트코인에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비트코인이 제가 여러분들께 4월 달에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4월 달에 이 구간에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주워 담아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사실 더 좋다. 하지만 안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결국에는 올라갔죠. 이 구간에서는 제가 위험 부담이 좀 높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당시에는 많은 분들이 익절을 다 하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내려올 거니까 이 구간에서 한번 노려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 상승 채널이 만들어졌을 때는 우리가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retesting을 걸치고 다시 한번 12만 5천 달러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게 정말 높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실제로 지난 4월 달이었죠. 올해 4월 달에 자, 비트코인 어느 구간이었습니까? 이때였어요. 이때 구간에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 이때 구간에. 그래서 비트코인 역시나 마찬가지로 결국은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하고, 이더리움 역시나 마찬가지로 얼마나 수익이 나셨다 여러분들? 200만원 초반에 말씀을 드려서 3배 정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실제로 챙겨드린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800만 원을 향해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저번 주에 사실 여러분들께 하나 약속드린 게 있었거든요. 뭐였습니까? 우리가 당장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은요, 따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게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기신 종목인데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40%짜리 종목이었죠. 뭐였나요? 사인이라는 코인이었습니다. 자, 문자로 보내드린다고 약속을 다 드렸는데 문자 잘 받아보셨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 주서부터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였습니다. 자, 제가 11월 29일 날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죠. 이분께서 11월 29일 토요일 날 이게 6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제가 11월 29일 실시간 단기 매매 추천 코인은요, 사인이라는 코인이 이제 폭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게 굉장히 높다. 자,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자, 어떤 코인이었다? 자, 사인이라는 코인이었죠, 여러분들. 사인.
자, 사인이라는 코인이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자, 이 코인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매수 가격은 55원 밑으로 하락할 시에만 매수하세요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55원 구간이 어딥니까? 여기가 55원 구간이죠. 55원 구간 이 아래로, 자, 내려왔습니까? 안 내려왔습니까? 자, 내려왔죠, 여러분들. 내려왔기 때문에 이때서부터는 예상 수익률이 40% 이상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라이브 방송 링크도 이렇게 남겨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오늘 제가 월요일장에 이제 라이브 방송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고, 자, 이번 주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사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010-4826에 2139번 있죠, 여러분들. 이 번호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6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만 이제 매수 가격과 이제 예상 수익률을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 꼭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매수해도 되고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정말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왜 55원 밑으로 하락할 시에만 사모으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 제가 비트코인이 저번 주서부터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게 높다. 자, retesting 기간을 걸치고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만약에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은 이 사인이라는 코인이 올라갈 수 있다. 자, 근데 사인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게 되면 같이 내려오게 될 겁니다. 자, 근데 반발 매수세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죠. 자, 그로 인해서 올라가게 되는 거고, 이 부분을 노려서 여러분들이 55원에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자, retesting 기간 거치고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몰랐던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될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010-4826-2139번으로 숫자 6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만 제가 매수 가격과 종목명 그리고 예상 수익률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부분 꼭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자, 제가 매일마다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잖아요. 제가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벌어본 사람들이 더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자, 그거는 좀 이해를 여러분들이 이 경제 뭐 돈 원리에 대해서 좀 이해하신 분들은 뭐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173불에서 이 구간에서 한번 매수 한번 걸어둬 볼게요. 매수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아래까지도 뭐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손절은 이 라인으로 잡고 171불이나 172불에서 걸고, 자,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들이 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 생각을 해요. 자, 한번 볼까요?
전에 있던 고점 있죠? 예, 저항 라인이었어요. 여기가 지지가 됐다가 내려온 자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터치가 된 거죠. 근데 다시 한번 올라온 이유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올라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밑에서 누군가 계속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예, 영숙님 안녕하세요. 네, 쿠키다님 안녕하시고요. 네, 여기서 한번 매수가 한번 걸어 더 볼게요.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제가 간략하게 좀 질문들 많이 주셨는데 2억 7천만 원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네, 사실 아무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그게 이렇게 어느 정도 2억 7천이라는 돈은 물론 이 경기도권에서 이제 아파트 덕양구 아니면은 일산 쪽 이런 데다 부동산 하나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맞는데, 사실 그 돈으로 그거 사지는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 돈으로 2억 7천이 현금으로 있어. 그러면 부동산 사실 겁니까, 여러분들? 바로? 덕양구 그쪽에다가? 고양시? 그렇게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2억 7천이 있으면은 다른 투자를 통해서 사업에 전념한다든지 그런 방향성을 갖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매수, 잘 들어가셨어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지금 슬슬 이제 입질 오고 있죠, 여러분들. 173불. 자, 175불까지 일단 올라갔어요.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축하드려요. 300만, 레버리지 많이 쓰셨나 보네. 저도, 아, 예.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현금으로 2억 7천 있으면은 바로 그거 부동산 매입하겠습니까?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사업하거나 돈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든다든지 그러잖아요. 자, 예, 돈 버신 분들은 명품 이런 거 사지 마시고 더 저축이나 투자금을 더 확보를 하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500만 원 수익. 근데 이거 이만큼 올라갔는데 어떻게 500만 원 수익이야? 시드가 얼마시길래? 잘 뚫어줬네요. 일단은 여기에 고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 고점을 다시 한번 뚫기 위해서 올라온 이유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다 이거예요. 제가 본 관점은 여기서 누군가 매집을 하고 여기서는 결국 개미들 다 털려 나간 거잖아요, 결국에는. 자, 일단은 더 볼게요. 길게 볼 건데 일단 뚫어줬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고 계셔야 돼요.
예, 라이브 방송 링크는 제가 매일마다 변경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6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180불을 넘기 위해서 도전 중인데, 올라올 거예요, 아마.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수는 있어도 여기서 더 올라가는 그런 경우, 그리고 밑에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 우리 평균 단가는 여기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비트도 잘 오르고 있네요. 알트장 이제 왔죠, 이제 여러분들. 10억, 20억 버는 거 이제 간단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으면은 커피 한 잔 좀 사주세요. 아유, 180분 넘었네요. 181불, 2불. 저는 차는 지금, 예, 차는, 예, 솔직히 좀 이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네. 여러분들께 제 차 알려드리면은 저기 되니까 뭔가 좀 많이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우울증 뭔다 할까요, 여러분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2억 7천, 2억 8천 번다고 해가지고 제가 저기 한 건 아니에요. 자만감을 갖다라든지 갖는다든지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벌어보세요. 제 그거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저기요, 10만 원으로 1억 버신 분 계세요. 4개월 만인가 5개월 만에. 자, 일단 서서히 조금 내려오는데 더 길게 볼 거예요, 우리는. 자, 일단은 얘네가 지금은 제가 말한 대로 내려오곤 있어요. 올라갔다가 내려오곤 있죠. 내려오곤 있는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값이 완벽하게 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자, 이 거래량 있죠, 여러분들? 이 거래량. 자, 없던 거래량이 생겼을 때 여기 거래량이랑 이 뒷전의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여기의 거래량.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떨어질 때 거래량이 붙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지금 거래량이 붙고 있잖아요. 아마 더 올라갈 거예요. 제 말 믿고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여러분들. 아유, 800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아까 말했죠? 명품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에요. 저 이거 롤렉스는, 예, 조금 이제 저한테 이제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예, 제가 산 거고.
아, 자, 186불에서 186불에서 매도 걸어둘게요. 186불에서. 아마 몇 프로 정도 수익이지? 10%, 8에서 9% 정도 수익일까요, 여러분들? 네, 레버리지 쓰신 분들은 네, 186불 걸어주세요. 186불. 조금 이게 저기 지지부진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주가 형태가. 아니면 뭐 185불에 거셔도 되고. 185불에 거세요. 예, 5불. 아, 체결되셨겠네. 지금 185불 왔네. 예. 예, 186불. 아, 일단은 체결됐죠, 여러분들? 예, 체결됐을 것 같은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20만원? 예, 20만원 축하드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수익 축하드려요. 예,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일단은 여기서 마칠게요. 저 어디 좀 나가봐야 돼서.
네, 여러분들 영상은 잘 보셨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코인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슈퍼버스, 뭐 여러분들이 몰랐던 코인들이잖아요. 인투이션도 제가 17일 날 말씀을 드렸죠. 17일이 어디였습니까, 여러분들? 11월 17일이 이 날짜죠. 이 날짜에 실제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결국에는 폭등이 이어졌죠. 한 4배 정도까지 뭐 상승하는 그런 슈팅 그림이 나왔는데, 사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죠. 방송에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5배 정도 슈팅 이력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코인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010-4826-2139번 있죠. 자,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정확하게요, 숫자 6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문자로 발송해 드릴